안녕하세요. 붕어나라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외통낚시의 채비 설명, 챔질 타이밍, 입질, 그리고 사선낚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걸로
붕어가 찌를 사정없이 가져가 버립니다.
아,
외통 봉돌은 찌부력 대비 네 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붕어 한 수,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외통낚시에 옥수수를 달아서 캐스팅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입질이 상당히 과감합니다. 뜰채를 털어줘야 물이 덜 튀깁니다.
자, 한수 나왔습니다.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내림찌에 저렇게 찌돋보기를 꽂아 놓으면 확실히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햇볕이 제 뒤쪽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향어네, 향어. 향어. 향어는 아무리 작아도 그래도 향어예요. 힘이 또 좋아요, 또. 자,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는 이렇습니다. 전과 동일하게요. 찌는 오 점, 아, 영 점 오육 그램, 뭐 영 점 육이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요. 지금 아직까지 봉돌 네 배짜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봉돌은 이 점 이삼 그램 정도 나가는 일반 봉돌을 달아놨습니다. 유동폭은 전과 동일하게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유동폭을 줬고요. 오늘 바늘 목줄은, 어, 한 삼십에 이십 정도, 긴 바늘은 삼십이고요. 짧은 바늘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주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어분을, 지금 향어가 나왔기 때문에요. <laughs> 어분을 한 번 더 달아보겠습니다. 자, 어분 이렇게 달아서 캐스팅을 하겠습니다.
캐스팅을 하게 되면 찌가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수면으로 살포시 다시 올라오는 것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그 챔질 타이밍을 가져가실 때 너무 짧은 입질들은 그냥 무시하시고요. 좀 보기 편하신 큰 폭의 입질을 챔질 타이밍으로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낚시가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아유, 익숙해지시면 한 마디나 반마디 입질 정도 들어왔을 때 그때 챔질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옥수수가 확실히. 자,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아이고, 에이, 정말. 지금 옥수수를 달아서 캐스팅을 했고요. 아, 바람 많이 분다. 그렇죠. 찌를 쭉 끌고 들어갔네요. 자, 붕어 한 수 더 나왔습니다. 그렇죠. 입질 또 바로. 그렇지. 방금 입질을, 옥수수의 입질을 받아서 챔질을 했는데요. 향어가 나왔습니다. 향어가. 애기 향어 한 수 나왔습니다. 지금 떡밥으로도 지금 캐스팅을 했지만 떡밥보다는 아직까지는 옥수수에 더 입질이 더 좋습니다. 역시나 좀 작은 옥수수를 조금 준비를 해서 작은 옥수수를 좀 달아서 다시 캐스팅을 하겠습니다. 아이쿠, 요번엔 딱 끊어지는 입질에 챔질을 좀 했습니다. 자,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떡밥을 달면 입질이 잔챙이 입질처럼 들어오고 옥수수를 달면 붕어 입질처럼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캐스팅 하고요. 그렇죠. 아주 가만히 있어보세요. 자, 오후 붕어. 오후 붕어 한 수 있습니다.
어, 오후에 나온 붕어입니다. 지금까지 찌부력 대비 네 배의 봉돌을 사용하여 낚시를 하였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계속 봉돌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낚시를 했었는데요.
아, 지금 달려있는 이 봉돌을 빼보겠습니다.
봉돌을 떼어내고 봉돌 없이 사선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찌가 클 수 있고 상관없지만 그냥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봉돌에 빠져있고 위쪽에는 고리도래만 달려있습니다.
어, 봉돌은 빠져있고 위쪽에 고리 도래만 달려 있습니다.
바늘은 그대로 달려있고요. 이 상태에서 떡밥만 달고 떡밥 무게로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떡밥만 달고 캐스팅 하겠습니다.
달려있는 상태의 찌하고 봉돌이 없는 상태에서 찌 움직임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봉돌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찌 움직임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떡밥은 천천히 안착되고 마지막으로 찌가 자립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찌가 자립 직전에 붕어가 미끼를 먹었습니다. 봉돌이 없는 상태인 사선낚시로 나온 붕어입니다.
자, 봉돌이 없는 상태 사선낚시로 지금 방금 잡았습니다. 떡밥을 똑같은 크기로 달고요.
사선낚시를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돌이 없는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바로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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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찌는
음, 캐스팅 이후 떡밥은 안착되고 있으며 찌는 수면에서 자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떡밥이 지금 바닥에 바늘을 바닥에 닿으면 찌가 어, 자립을 하게 됩니다. 자, 찌가 지금 자립이 되었죠.
찌가 자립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붕어가 미끼를 먹고 찌는 쭉 하고 빨려 들어갑니다.
빨리 움직입니다. 자,
미끼를 찹찹 먹고 나온 붕어입니다.
이 붕어도 방금, 방금 나온 붕어입니다.
봉돌 없이 사선낚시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붕어나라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외통낚시의 채비 설명, 챔질 타이밍, 사선낚시를 알아보았습니다. 사선낚시는 미끼가 천천히 내려가서 바닥에 안착되기 때문에 붕어가 호기심을 느끼고 먹이 활동을 하기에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주고 있습니다. 찌가 안착되는가 싶을 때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외통낚시와 봉돌의 무게를 알아보겠습니다. 붕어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